일을 시작했는데 2시간 만에 잘렸어요. <laughs> 삼성서울병원이랑 서울아산병원 총 두 군데만 지원 44만 원으로 늘어났어요. <laughs> PT라는 시험을 준비를 했어요. 안녕하세요. 춤추는 호주간호사 Danhogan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우선 영상 눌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의 소개를 간략하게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2000년생으로 만 25살이고요. 한국에서 나고 자랐습니다. 한국에서 나고 자랐고 지난 2월에 한국간호대학교에서 졸업을 하고 3월에 이곳 호주 시드니로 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감사하게도 지금까지 간호사로 일을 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컨텐츠로 넘어가게 되면 소요 시간이 얼마나 걸렸고 어떤 타임라인으로 준비를 해왔는지를 나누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수첩 보면서 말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제가 준비해야 될 것은 첫 번째, 비자 문제 해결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워홀 비자로 해결을 했고요. 두 번째, 이제 Fit to Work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범죄 이력 조회 같은 그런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해야 됐어야 됐고, 그리고 세 번째 PTE, 네 번째 비행기를 해결했어야 됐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볼게요. 2024년 12월 31일에 워홀 비자를 신청했습니다. 마지막 날에 워홀을 신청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틀 뒤인 1월 2일에 신체 검사를 받았습니다. 저는 서울 삼육병원에서 받았는데요. 이것도 약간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 게, 흔히 이제 아시다시피 저도 워홀 비자 신체 검사 비용을 19만 원 정도로 예상을 하고 갔어요. 근데 이제 그 워홀 신청할 때 여러 가지 질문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 중에 질문 하나가 귀하는 호주로 와서 의료계통에서 일을 할 계획이 있으십니까? 라는 질문이 있었는데 저는 당연히 예라고 답을 했죠. 그랬더니 이제 받아야 되는 검사 항목이 늘어나면서 비용이 44만 원으로 늘어났어요. <laughs> 네, 그래서 그 당시에 엄청 당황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체 검사 같은 경우는 그 결과가 저희를 거치지 않고 바로 이제 Australian Immigrant 이민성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1월 6일에 저는 비자 이제 그랜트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날 바로 비행기 표를 예매를 했습니다. 3월 4일로 예매를 했어요. 그래서 1월 7일부터 1월 24일까지는 총 3주 동안 국가고시 공부를 했고 시험을 치렀고요. 그리고 목요일에 시험 치르고 금, 토, 일 3일 쉬고 그 다음 주 돌아오는 월요일부터 3주 동안 이제 PT라는 시험을 준비를 했어요. <laughs> 눈물이 갑자기. <laughs> PTE는 제가 좀 할 말이 많아서 이거는 따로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3주 동안 진짜 14시간, 하루에 14시간씩 울면서 공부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 어떤 말들이 있었냐면 PTE 시험 채점 방식이 사람 채점 방식으로 바뀌면서 시험 결과가 보통 2, 3일이 걸렸는데 일주일에서 2주일까지 걸린다는 말들이 있었어요. 근데 저는 감사하게도 18시간 만에 검사 결과가 나왔고요. 시험 결과 나왔고요. 그리고 2월 18일 그 검사 결과 나온 날이 제 생일이었어요. 그래서 아침부터 검사 결과 듣고 엄청 좋아했다라는 기억이 남아있습니다. 그 주는 이제 4일 동안 교회 수련회를 다녀왔고 23일, 2월 23일에 Fit to Work를 신청했습니다. 그래서 신청했고 이것도 그때 주변 분들이 2주 정도 걸린다고 해서 빨리 신청하라고 했었는데 저는 감사하게도 또 하루 만에 나왔어요. 그래서 네, 하루 만에 나왔고 그날 바로 아프라 통해서 네, 호주 면허를 신청했습니다. 그래서 3월 4일에 비행기를 탔고요. 호주에 도착했습니다. 호주 도착하고 3일 동안 엄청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간략하게 말씀드리면요. 일단 저는 호주 면허 전환하는 기간이 8개월 정도 걸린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간호사로 일할 거를 기대하고 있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냥 초반 6개월은 호주 카페나 호주 식당에서 그냥 일을 하고 나머지 6개월 동안은 그냥 운이 좋으면 AIN으로 이제 뭐 Assistant in Nursing이라 해서 이제 간호조무사 느낌, 간호조무사와 비슷한 일이죠. 그래서 그거 하고 돌아와도 괜찮겠다 생각을 했는데 생각을 해서 이제 카페 resume를 돌렸고 이제 트라이얼을 오라고 해서 간 곳에 이제 일을 시작했는데 2시간 만에 잘렸어요. <laughs> 네, 호주 악센트를 못 알아들어가지고 네, 잘렸습니다. 근데 이제 그날 이제 짐 싸들고 나오는 그날 그 시간에 아프라로부터 이메일이 왔어요. 그래서 축하한다. 그래서 면허 승인이 났고 면허 번호가 나왔다. 근데 문제가 있다. 지금 기간이 이제 간호사 면허 갱신 기간이어서 너가 지금부터 일을 하게 되면 5월 31일까지 갱신을 해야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옵션이 두 가지가 있었어요.
지금 바로 간호사로 일을 할 수 있다. 근데 갱신해야 되고 돈이 나간다. 두 번째, 지금 일을 하지 말고 4월 1일부터 일을 하게 되면 갱신을 하지 않아도 되고 26년 5월 31일까지 일을 할 수 있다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호주는 한국이랑 다르게 면허 갱신이 매년 필요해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는 아무것도 정해진 게 없었기 때문에 당연히 후자를 선택했고요. 네, 4월 1일에 면허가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메일을 받고 나서 생각이 좀 바뀌었어요. 아, 그러면은 이제 굳이 카페나 식당에서 일을 하지 않아도 바로 이제 간호 관련된 일을 할 수 있겠구나 생각이 들어서 바로 resume를 작성하고 그 다음날부터 돌아다녔습니다. 네. 저는 총 두 군데를 trial을 갔어요. 그래서 인터뷰를 갔어요. 3월 31일에 이제 resume를 돌렸고요. 두 군데 모두에게서 이제 인터뷰 요청을 받았고 둘 다 인터뷰를 받습니다. 그래서 그 둘 중에 먼저 contract 계약서를 작성한 곳, 지금 제가 일하는 곳이죠. 거기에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운이 너무 좋은 것도 있었어요. 운이 너무 좋았고요. 너무 좋은 것도 있었고 우리 지금 제가 일하고 있는 보스가 엄청 좋은 분이세요. 그래서 제가 그때 지금도 그렇지만 영어도 못했고요. 경력도 없어요. 불리한 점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면접 끝나고 이제 휴지를 제 앞에 갖다 주면서 울 준비하라고. 그래서 아, 난 떨어졌구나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제 합격했다고 이제 우리랑 같은 식구가 되자고 해서 이제 그날 바로 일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날 바로 유니폼 받고 바로 오리엔테이션 받고 네, 바로 이제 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감사하게도 저는 AIN으로 4주 동안 일을 했고요. 그 뒤에 RN으로 일을 했는데 이것도 너무 감사하게 저는 AIN으로 일하는 것만으로도 감지덕지였는데 보스가 제 상황을 듣더니 아, 그러면은 면허 나오면은 그때부터 RN으로 일을 하면 되겠다라고 말을 먼저 해줘서 너무 감사하게도 네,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까지 총 12월부터 시작하면 3개월간의 그런 일정을 제가 지금 타임라인을 브리핑을 해드렸고요. 그래서 이러한 과정으로 제가 호주에 오게 되었습니다. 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짧지 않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침이시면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밤이라면 안녕히 주무시고요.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